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휘명의 김민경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께서는 성형외과 의료사고 중 자주 발생하는 사례의 하나인 지방흡입 후 부작용 때문에 괴로워하시는 분들이라 생각합니다. 보기만 해도 속상한 내 몸을 보면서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하려고 하니 의료소송은 환자가 이기기 어렵다고 하고 변호사 선임 비용에 주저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큰 규모의 병원을 상대로 소송하다가 이미 내가 낸 치료비를 돌려받기는커녕 변호사 선임 비용, 소송 중 진행되는 신체감정 진료기록 감정 비용 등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성형외과 의료사고, 특히 지방흡입 후 부작용에 대하여 소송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형외과 의료사고 중 빈번한 사례 중 하나인 지방흡입 부작용으로 인해 한 번쯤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생각하신 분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지방흡입 부작용으로 저를 찾아오신 분들이 처음에는 소송을 진행하기 위하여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소송 그 자체보다 환자분의 결과적인 이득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소송을 진행하게 될 시에는 우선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합니다. 물론 그 전에 사건에 관한 변호사 상담 시에는 상담 비용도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성형외과 의료사고인 지방흡입 부작용에 대하여 소송을 하게 되면 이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해당하는데요. 그렇다면 청구하는 손해배상액, 이를 소송가액이라고 합니다. 소송가액이 있으면 소송가액에 비례하여 인지대라는 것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 외에 송달료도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소장을 접수하고 소송이 시작되었다고 합시다. 법원은 의료 전문가가 아니기에 제삼의 의사에게 진료기록부에 대한 감정과 환자의 현재 상태에 대한 감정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감정 신청과 의견은 사건의 당사자가 아닌 외부의 제삼자인 의료진에게 해당 사건의 의료진에게 과실이 있는지, 그리고 환자의 현재 상태는 어떤지에 대하여 묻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도 당연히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체 감정의 경우에는 환자분께서 제삼의 의료진이 있는 병원에 가셔서 현재 상태에 대한 검사를 받게 되는 수고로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법원은 최종적으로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시에 책임 제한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이는 의사의 배상 책임을 제한하는 것, 즉 줄여주는 것으로서 의료진이 고의로 이러한 결과를 낸 것이 아니다. 아무리 주의를 기울여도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부작용이다라는 이유로 의사의 책임을 상당 부분 줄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법원은 환자가 요구하는 손해배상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감액한 후 소액의 위자료를 더하여 손해배상액을 판결하게 됩니다. 환자분께서 승소를 하셨더라도 상당수 감액된 손해배상액에 그리고 변호사에게 지불해야 하는 성공보수료까지 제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환자분이 배상을 받을 금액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송을 진행하시면서 소요되는 시간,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 등을 생각하면 사실 지방흡입 부작용에 대한 소송으로 환자분께서 배상받으시는 금액은 그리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성형외과 의료사고, 지방흡입 부작용이 발생하여 처음에는 정말 속상하고 하늘이 무너져 내릴 듯한 느낌이실 겁니다. 의료진의 과실로 인하여 고통스러운 결과를 얻은 환자는 그 고통을 배상받지 못하고 끝나는 것이라 생각하시고 좌절하는 분이 분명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소송 대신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에 의료분쟁에 대한 조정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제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에서 사건을 다수 진행한 경험을 보면 중재원에 배정된 의료진의 의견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환자의 신청 금액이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사례는 한 차례도 없었고, 가장 심하였을 때는 십 퍼센트에 불과하는 금액으로 조정을 권유하는 사례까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내가 피해받은 것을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소송의 단점은 병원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병원도 역시 변호사를 선임하여야 하고 성공보수 등 많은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은 병원 역시 소송을 그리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의료소송을 하면서 명백히 의료진의 과실이 있는 사건을 제외하고는 환자분께서 병원을 상대로 충분히 배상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었던 사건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는 환자분들께 우선 소송 대신 병원을 설득하고 적정한 합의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하시기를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그렇게 이른 합의 금액이 소송을 통하여 받으시는 손해배상액보다 훨씬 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은 소송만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가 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합의 사례가 다양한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혹시 지금 성형외과 의료사고, 지방흡입 부작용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은 소송에 앞서 최선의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변호사를 먼저 찾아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는 간호사 출신 변호사로서 그간 오백여 건의 의료소송과 합의를 수행해온 오랜 경력의 의료 전문 변호사입니다. 저는 소송보다 더 합리적이고 비소모적인 방법을 먼저 제시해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그간 꾸준히 의료 분야에 집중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각각의 의뢰인들의 상황에 맞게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변호사로서 의료사고를 당한 의뢰인을 위하는 방법은 억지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의뢰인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 마음까지 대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의뢰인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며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의료사고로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이시라면 전화하셔서 편하게 상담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해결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휘명의 김민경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